네, 코로나십구 얘기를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전달해드렸듯이 확진자 수가 백 명을 넘어섰고요. 처음으로 사망자까지 아, 발생한 상황이라서요. 전문가들에게 질문해야 될 내용들이 무척 많아졌습니다. 대한예방의학회 코로나십구 대책위원장인 구-, 국립암센터 대학원 기모란 교수를 연결했습니다. 교수님 나와 계시죠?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으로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조금 전 속보가 나왔었는데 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급격히 늘어난 것 같아요. 며칠 전에 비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이 상황을.
예, 어쨌든 확진자 수가 백 명을 넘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사망자가 나올 확률이 커진 상황이고요.
네. 네.
어, 좀 걱정인 것은 이 환자가, 어, 사망한 다음에 확진이 됐다는 거예요. 일본하고 같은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환자가 확진되기 전에 이미 폐렴으로 꽤 며칠 동안 어, 상황이 안 좋았을 텐데 진단이 늦어진 거죠.
네. 네. 음.
그리고 이 환자가 계속 오랫동안 입원했던 환자이기 때문에 병원 감염이 굉장히 우려되는 상황이어서 그 해당 병원의 의료진과 입원 환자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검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어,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 분 같은 경우는 이십 년 넘게 병원에 입원해 있다가 이제 폐렴 증세를 보였고 사망을 한 거잖아요.
예.
그렇다면은 외부에서 온 사람들, 예를 들어 뭐 방문자가 됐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 병원의 의료진이 될 수도 있고 그런 분들을 어쨌든 통해서 감염이 된 거겠죠.
예. 그렇습니다.
계속 병원에 계셨으니까.
그렇죠. 예, 이 병원을 검사하게 된 계기도 그 삼십일 번 환자가 이 병원을 방문했기 때문에 조사가 시작된 거잖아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늦어진 거죠.
네.
사실은 우리가 폐렴 환자 전수조사를 이미 이제 시작을 한, 했는데 지금 이 환자에 대해서는 의심을 하지 못하고 검사가 안 들어갔던 것 같아요.
네. 네. 지금까지 확진자가 백 명을 넘어섰고 정부는 이 코로나십구가 지역사회 감염으로 전파되기 시작한 단계다 이렇게 규정을 했습니다. 교수님도 동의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어떻습니까? 이 지역사회 감염이라는 게 왜냐하면 지금 뭐 대구 경북 지역도 물론 그렇지만 종로에서도 여섯 명이 나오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좀 우려스러운데 어떻습니까?
어, 어차피 이 질병 자체가 우리가 신종 감염병이어서 처음에는 뭐 사스나 메르스처럼 아주 무섭게만 생각하고 전력으로 이제 원천 봉쇄하는 전략을 썼는데요.
네. 네.
이제 점점 진행을 하고 보니까 이제 사망률보다는 이제 빠르게 전파하는 특성이 있었던 거예요.
네, 네.
예, 그리고 오히려 초기 증상이 굉장히 가볍다 보니 환자들이 일상생활을 계속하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전파가 더 빠르게 더 많이 되는 거고요.
네.
그래서 지역사회 전파는 어, 어쩔 수 없이 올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었고요.
네네.
가능한 한 지역사회 전파가 오는 시기를 좀 늦추고 그 시기를 벌어서 그동안 이제 진단 키트를 개발하고 병원 준비하고 뭐 지침서를 만들고 이런 거를 해왔던 거죠.
네. 네. 네네.
그래서 주변에 일본이나 뭐 홍콩 이런 데보다는 좀 늦게 오긴 왔는데 결국에는 올 것이 온 것입니다.
네. 네. 지금 감염 이 전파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 말씀을 주셔서 질문을 좀 이어가자면 아, 오늘 국립중앙의료원에서 브리핑을 했습니다.
음.
말씀하신 것처럼 초기 감염력이 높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한마디로 어, 사람들한테 굉장히 쉽게 빠르게 전파된다라는 그런 의미잖아요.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방금 교수님이 지적해 주신 것처럼 초기 증상이 가볍다라는 건데 어떤 분은 뭐 기침, 콧물 정도인 경우도 있고 어떤 분은 기침 이런 것보다 근육통이 먼저 왔다는 분들도 있고 도대체 이것을 어떻게 스스로 자가진단할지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설명 좀 해주시죠. 그 증상의 정도랄까?
예, 맞습니다.
네.
워낙에 코로나 바이러스 그 기존의 여섯 개 중에 네 개가 감기를 일으키는 바이러스거든요.
네.
그런데 이 이제 일곱 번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그런 비슷하게 감기 증상을 보이는 거예요.
네.
사스나 메르스는 폐렴이 주 증상이었기 때문에 훨씬 초기 증상이 심각했어요.
네.
이게 뭐 숨이 가쁘다든지 뭐 이런 증상이 있었는데 지금 이거는 증상이 약하니까 환자 스스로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게 되는 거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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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다 보니 더 이제 진단이 어려워지는 그런 이제 문제가 있고요.
네.
이런 이제 질병은 증상으로 구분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군요. 네. 또 하나가요. 이 코로나십구가 구강과 혈청뿐만 아니라 항문에서 채취한 검체에서도 검출됐다. 이런 보고서가 중국에서 나왔습니다. 아, 그래서 해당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대변을 통해서 환자 주변 환경을 오염시키고 추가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걸 뒷받침하는 거다. 이런, 어, 주장 내지 지적이 있는데 교수님께서는 어떤 의견이신가요?
아, 실제로 이거는 우리나라 논문도 이미 발표가 됐고요.
네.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호흡기뿐만 아니라 소화기에서도 증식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대변에서도 나옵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서 발견된 바이러스가 과연 전염력이 있겠느냐.
음. 네, 네.
그거는 좀 더 연구가 필요한 부분이고 의료진들은 그 정도로 바이러스의 활성도가 높거나 양이 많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아.
예, 그렇지만 이제 좀 더 검토가 필요한 부분이죠.
예, 검출된 거는 뭐 중국이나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인정을 하는 부분인데 이것이 과연 감염시킬 수 있는가 그 부분은 조금 이, 어, 두고 봐야 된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어, 청취자분이 질문 주셨는데요. 이운용 님이요. 중국에서 오는 철새가 코로나 병원균을 가지고 올 가능성도 있나요? 철새, 철새를 질문했어요. 어떻게 보십니까?
아, 그럴 가능성은 매우 적습니다.
매우 적다.
이건, 예.
네. 알겠습니다. 그 또 하나 굉장히 좀 궁금했던 게요. 국내 환자 가운데 네 명이 산소호흡기 치료를 받고 있다. 이런 보도가 있었어요. 이 산소호흡기 치료를 받는다라는 것은 얼마나 위중하다는 뜻인가요?
예.
의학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나요?
예, 좀 무섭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네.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뭐 인공호흡기를 달고 있다 뭐 이런 건 아니고요.
아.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환자 뭐 드라마나 이런 데서 보시면 얼굴에 산소 마스크를 씌우고 있는 경우가 있고 좀 더 약하게는 코에다 이제 콧줄을 해서 산소를 조금 더 많이 주는 그런 치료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네 명 정도는 얼굴에 이제 산소 마스크 정도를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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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찌됐든 상태가 다른 분들에 비해서 많이 안 좋아서 이 산소호흡기 치료를 받고 있는 건가요?
예, 그렇긴 하지만 이미 퇴원하신 분들도 그런 치료를 받고 회복돼서 퇴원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정부 대응책이 어쨌든 조금 더 강화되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어, 지금 감염병 위기경보 단계가 경계 단계인데, 어, 각, 가장 윗단계가 이제 심각이고요. 교수님은 지금 경계 단계가 무리가 없다 보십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참 고민인 부분입니다.
네.
원래 이제 심각 단계로 올리게 되면 이제 총리가 주재하는 이제 범정부 이제 방역 대책단을 운영을 하는 건데 이미 이제 총리 주재로 그런 걸 하고 있어서 사실 이제 정부 대응에서는 오히려 크게 달라지는 부분이 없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런데 이제 만약에 심각 단계로 올리게 되면 각 지자체에서 이제 모든 행사를 취소한다든지 뭐 자제시킨다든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일상생활을 이제 좀 줄이는 그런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어, 우리 경제 생활이 크게 어려움이 옵니다.
음. 네. 네. 제약, 네. 네. 네.
근데 이게 이제 뭐 한 달 안에 한 일, 이 주 안에 끝날 거면 모르는데 이제 장기전으로 가게 된다.
네. 네.
그러면은 이런 심각으로 올려서 그걸 계속 유지하는 게 과연 우리 생활에 도움이 되겠느냐.
음. 네.
그리고 코로나가 그 정도로 심각한 질환이냐. 또 그거는 아니거든요.
네. 네, 네. 네, 실제 퇴원하신, 네.
예, 그래서 아마 좀 고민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실제 퇴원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시니까요.
그렇죠. 예, 예.
네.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경증이라고 중국에서도 보고했는데 실제 중국은 아주 경증 환자는 환자에 포함도 안 시키고 있는데도 그렇게 보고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네. 아, 그렇군요. 네.
예.
어, 황준기 님이 문자 주셨는데요. 우리나라 음압병상은 넉넉히 준비되어 있나요? 이런 질문 주셨어요, 교수님.
예, 우리나라 음압병상이 준비된 거는 약 천이십칠 개, 천 개 정도 돼요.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환자가 이보다 더 많아진다. 그러면 그런 중증 환자만 음압병실에서 치료를 하고 경증 환자는 일 인 병실에서 이동식 음압기가 있어요.
네.
이제 가지고 다니면서, 예, 가지고 다니면서 쓰는 거, 그런 걸 써서 일 인 병실에서 치료하고 이런 식으로 좀 구분을 해야 됩니다.
이동식. 네. 네. 음.
지금은 환자가 많지 않아서 경증 환자도 다 음압병실에서 치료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지금 교수님 좀 걱정스러운 게 환자분들이 증상이 좀 나타나면 어, 일단 병원부터 막 가시는 분들, 그리고 또 병원 가, 가실 때 마스크도 안 쓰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여전히 좀 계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지금 그 병원들이 폐쇄 이제 당하고 등등 조치들이 있는데 다시 한번 어, 어떤 조치를 가장 먼저 취해야 되는지 말씀 좀 해주시죠.
음. 음. 예, 제일 중요한 건 일단 증상이 있으면 바로 병원을 가는 것보다는 하루 이틀 좀 경과를 관찰해서 이게 더 심해지거나 증상이 안 없어진다.
네.
그렇다고 하면 이제 지역 보건소나 일삼삼구로 연락을 하고 마스크를 쓰고 가야 되고요.
네.
또 본인뿐만 아니라 아이들이나 학생들이 만약에 증상이 있다.
네네.
그러면은 이제 학교나 어린이집 보내지 말아야 되죠.
아, 네.
예, 그리고 이제 아이를 학교를 못 보내면 부모가 쉬어야 되잖아요.
아이들도. 네.
예, 그런 경우에도 이제 국가나 기업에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줘서 감염원이 될 사람이 바깥에 나가지 않도록 하는 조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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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 사회가 서로 좀 협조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 지금까지 국립암센터 대학원 기모란 교수였습니다.
예.
오늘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퇴근길을 꽉 채워드립니다. 평일 저녁 여섯 시 오 분 이승원의 세계는 그리고 우리는.